톡파원 25시 MC 이찬원이 사랑받는 후배에 등극한다. 오는 13일 월 방송될 JTBC 톡파원 25시 연출 홍상훈에서는 게스트로 출연한 골든걸스의 멤버 인순이와 함께 랜선 여행을 떠난다. MC 이찬원은 인순이가 1978년에 희자매로 데뷔했다고 하자 어떻게 5살에 데뷔를 하셨어요? 라며 존경심이 묻어나는 센스 있는 멘트를 날린다. 이에 인순이는 함박웃음을 짓고 전현무는 얼마나 더 잘 되려고 그러냐며 이찬원을 칭찬했다는 후문이다. 치열한 접전 끝에 프랑스와 일본 중 맛의 승리를 차지할 나라는 오는 13일 월 저녁 8시 50분에 방송될 JTBC 톡파원 25시에서 공개된다.